그 말씀을 좀 저도 드리면은 전북은 소위 삼중 소외감을 느끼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수도권 대비 지방 차별.
네.
이 일 차별 모든 지방이 가지고 있는 거고, 영남 대 호남에서 호남 차별, 요 인식이 있고요.
네.
호남 안에서 전북 차별, 요 이 세 가지 생각을 가지고 계신데, 제가 몇 년 전에 그걸 알았어요.
네. 어, 그러셨어요.
예.
네.
저번 대선 그 이전에 대선 운동을 다니면서 그때
음.
아,
알게 됐는데, 저희가 이제 나름 배려를 한다고 전북 전주를 먼저 갔다가 광주 전남을 가면은 지나가는 길에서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고요.
네. 아, <laughs> 맞아요.
음,
예?
그런 얘기 하죠.
어,
그다음에 그래서 아 그러면 광주 전남 먼저 갔다가 그 다음 가면은 우리가
네.
가는 길에.
후순위냐 이렇게 얘기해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일정을 묶지 않아요.
네.
어, 따로,
네네네.
전북 일정은 아예 따로.
예, 아,
맞습니다.
이것도 하루 이제 그 다음에 제가 한 이틀 삼 일 텀을 두고 한번 해봤어요.
네.
음,
음, 아,
그래도 똑같이 반응합니다. 그래서 아예 딴 지역처럼
네.
전북만을 위해.
완전히 뗍니다. 그러니까 전, 전남 광주 전남 갈 때는 아예 전북 차라리 충청도로 갔다 가고,
음.
어, 그 차라리 그게 나을 수 있습니다.
예, 충청도로 갔다가 가고 올라갈 때 충청도를 더 이렇게 하지 전북을 이렇게 하지 않아요.
네. 네. 그리고 지리적으로도 그렇고 이 말투도 그렇고 오히려 충청도 쪽하고 좀 가깝습니다. 전라북도가.
이게 사실은 좀 슬픈 일인데, 이게 워낙 지방 사정이 나쁘다 보니까요. 그냥 섭섭하고 억울하고 이제 그게 소외감으로 지역 차별로 느껴지는 거예요.
네.
우리 지방이 잘 살아야 해결될 문제입니다.
네.
그래도 경험이 가르쳐 준 또 나름의 지혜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.
네. 슬픈 지혜죠.
맞아요.
<laughs>
저희는 생각 같아선 옆 지역이면 다 더 좋을 것 같은데 꼭 그렇지 않다는 걸 이렇게 다녀보면서 각각 특색을 더
음.
네.
알게 되더라고요.